아, 와, 진짜. 아, 너무 힘들어요, 진짜. 와, 근데 멋지긴 멋져, 진짜. 와, 와, 진짜 멋져. 와, 이거 디테일 자체가 이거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와, 아, 지금 제가 얼음 씻고 있어요. 이거 더워가지고. 지금 밤이에요, 밤. 열대야. 그래서 한번 시원해 얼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야, 이거 엠지보단 못하지만 이거 대박 멋져, 이거. 아, 시원해. 야, 진짜 멋집니다, 진짜. 와. 네, 이거 리뷰 바로 이어서 할 거예요, 리뷰. 그 리뷰를 한번 해야겠네요. 지금 영상이 너무 짧아졌어요. 이거 힘들다 보니까 이거 정신없이 만들어가지고 이 영상을 이걸 <laughs> 이거를 커트를 못했어요, 제가. 분량 조절을 못했어요. 네, 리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사이코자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붉은색과 여기 주황색, 또 여기 금색 버니어들이 잘 어우러져 있죠? 크, 멋지죠, 멋지죠? 그리고 이게 데칼도 되게 많아요. 제가 지금 포즈 취해서 그런데 여기 아, 이거, 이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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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떼고 있어 지금. 다 떼, 그냥 다 떼. 자, 여기 구십육 번호 지온 표시 있습니다. 어, 다 뜯었어, 어떡해. 어쨌든 자, 이렇게 백팩 부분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잘 정비가 <laughs> 되어 있는데 이렇게 계속 다 떨어져요. 이거 돌리면 그냥 다 떨어지네. 야, 지금 참고로 이게 무게가 엄청나서 여기 스탠드가 이렇게 반쪽이 나버렸습니다. 크, 무게가 엄청나죠. 네, 그럼 한번 가동률을 봐보겠습니다. 네, 가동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거 백팩은 이거 너무 거슬려서 다 떼버렸어요. 일단은 이해해 주시고요. 이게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자꾸만 쓰러져요. 네, 일단은 머리. 머리는 뭐 이렇게 위아래, 위는 이 정도, 아래 이 정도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머리는 양호하고요. 팔, 이거 슬라이드를 통해서 이렇게 연-, 살짝 연장해서 팔을 늘-, 늘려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음, 팔 접히는 거는 이건 약간 구십 도 정도 되네요. 구십 도 이상? 많이 접히는 것 같습니다, 팔은. 네, 그리고 다음 팔. 근데 이거는 여기 이 방패 때문에 이게 걸리는데, 이거 슬라이드. 슬라이드에서 막 이렇게 뒤로 넘겨주고, 이렇게 슬라이드해서 막 옆으로 넘겨주고 이럴 수도 있어요. 자, 허리 보겠습니다. 허리, 이거 동력선 때문에 이게 별로 안 들어가요. 위아래는 뭐 준수한 것 같고, 동력선 때문에 이거 허리가 잘 안 돌아간다는 것이 약간 단점인 것 같습니다. 네, 스커트, 어, 아, 분리. 스커트 잘 올라가고요. 사이드 스커트도 잘 올라갑니다. 다리는요? 굽혀지는 거는 구십 도 이상. 좋네요. 그리고 양쪽 벌려지는 건 이거 스커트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준수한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좋죠. 일단 가동률 쪽에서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거 포즈 취할 때 이거 포즈 취할 이게 딱히 없기 때문에 가동률은 일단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바로 이제 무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무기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바주카 있습니다. 바주카. 야, 바주카 멋지죠? 와, 좋습니다. 근데 여기 이거 실, 실. 근데 붙이기 쉬워요. 이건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다음 무기. 오, 너 왜 나와있냐? 네, 도끼입니다. 네, 이거는 여기 이렇게 나와있죠? 이렇게. 이거 설명서대로 구현도 잘 돼 있어요. 도끼, 도끼. 아, 이거 색만 있으면 좋을 텐데 진짜. 어쨌든 다음 무기. 네, 자쿠의 기본총이죠. 기관총. 근데 이거는 자쿠마다 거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저 집에 자쿠가 이거 처음이에요 이거. 저 원래 연방군 엠에스만 사다가 이거 지금 지온군 처음이니까 이거 되게 신기해요 이거 보니까. 다음 거. 네, 이거는 자쿠가, 사이코 자쿠가 만화에서 쓰던 건데 이거 이름 모르겠네요 이거. 어쨌든 이것도 되게 심플해요. 다음 무기.
네, 여기 아까 전에 쓰던 바주카 두 개 달려있고요. 여기 탄창, 탄창 두 개, 그리고 미사일이 총 열여섯 개 있습니다. 야, 멋집니다 이거. 야, 어쨌든 이제 다음 이제 리뷰를 해볼 것은 이제 특수 무기입니다. 특수 무기라고 해야 되나 이거? 허. 특수 뭐라고 해야 되지? 모르겠어요. 허, 모르겠어. 특수 기능 한번 볼까요? 네, 일단은 별로 없어요. 버니어, 버니어, 여기 이것, 이게 그 이게 펴진 상태라는 설정이 있어요. 이거 만화에서도 되게 많이 써요. 이건 보셔야 됩니다. 풀아머 건담하고 싸울 때 이게 펴져서 이게 바주카에 집을 수 있게 해주죠. 네, 이게 끝이에요. 끝. 얘는 별로 없어요. 네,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아마 평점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가동률에서는 팔을 줬어요. 네, 다리랑 다 괜찮은데 왜냐고요? 이게, 이게 팔 가동률이 약간 어깨랑 약, 약간 겹쳐가지고 약간 별로였어요. 네, 그리고 무기는 제가 구 점 드리겠습니다. 무기 다 좋았어요. 무기 다 좋았는데 이게 약간 이 고정성이 많이 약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 얼음 너무 맛있네요. 지금 아까 전에 <laughs> 방송 찍고 나서 얼음 하나 더 먹고 왔어요. 네, 특수는요, 제가 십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드린 이유는 딱히 없어요. 그래서 딱히 벌점 줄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특수 기믹 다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네, 총 평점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로 한번 이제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가세요.